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왕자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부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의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백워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레이너, 없애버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불만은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작전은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다들 어디 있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자, 특공대 나가신다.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나쁘지 않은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레이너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대한 자치령, 여러분의 자유를
특공대 나가신다. 상황이 좋지 않군. 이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특공대 나가신다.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긴급 노동력 재배치 계획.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